신동댕동 신동입니다. 자, 지난번 광군제 때 제가 엄선한 제품들 역시나 거의 하루 만에 다 완판되었습니다. <laughs> 아니, 내가 뭐라고 또 이렇게 사람들이 아 이렇게 많이 사고 그래. 자꾸 그러면 알리에서 광고 줄. 자, 광군제의 여운이 가시기 전에 이번에는 블랙 프라이데이 십일월 이십삼일 오후 다섯 시부터 십일월 삼십일 오후 네 시 오십구 분까지 열리는데요. 이번에도 제가 직접 제품들 하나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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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써보고 직접 골랐습니다. 엄청나게 유명한 제품을 싸게 갖고 오려고 하기보다는요, 그냥 제가 좀 새롭게 발굴해서 소개하는데 포커스를 좀 맞췄습니다. 첫 번째로는요, 이거 정말 제가 속는 셈 치고 한번 시켜본 건데요. 직접 사용해보고 진짜 깜짝 놀랐습니다. 제가 스마트폰 두 개씩 쓰는 건 기본이고요. 여기에 이어폰 쓰죠. 애플워치 씁니다. 태블릿도 써요. 뭐 다 포함하면 저는 진짜 출장 가면 전자기기와 충전기 넣을 가방만 따로 하나 챙겨야 할 정도로 정말 많습니다. 그 중에서도 사실 애플 기기 충전이 가장 악명이 높죠. 뭐 아이폰이야 이제 유에스비 씨로 통일됐습니다. 자, 아직 정신 못 차리고 있는 게 몇 개 있죠. 치 방식 지원 안 하고 독자 규격 고집하는 애플워치, 에어팟도 이제서야 유에스비 씨 버전을 팔기 시작했습니다. 자, 그래서 늘 애플 기기들이 문제입니다. 그런데 이거 하나로 오늘 끝장내주겠습니다. 보잘것없이 생긴 무선 충전 패드 중에서도 작은 무선 충전 패드 같이 생긴 이 녀석, 펼치고 펼치고 뒤에 애플워치 충전기 부분도 펼치면서 갑자기 어, three in one 충전기가 됩니다. 자, 저 처음에 진짜 알리에서 이거 보고 안 믿었습니다. 아니, 이게 이 가격에 된다고? 이게 이렇게 소형화할 수 있는 거야? 아래 에어팟 놓고요, 여기 애플워치 넣고요, 맥세이프 아이폰 고정하면 끝! 아이폰이랑 에어팟 프로 쓰는데 그럼 이거 사야지. 애플워치를 써? 그럼 이거 사야지. 충전 전력도 이십이 와트 받아서 폰에 최대 십오 와트, 나머지 나눠 쓰는 방식입니다. 그렇게 느리지도 않아요. 이게 제일 먼저 품절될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는요, 떠든 떠든 휴대용 모니터 빠밤! 제가 휴대용 모니터 잘 사용하는 건 영상을 통해서 제가 꾸준히 보여드리고 있죠. 아무래도 스케줄 때문에 외부에 있을 일이 많아요. 저는 짧게라도 편집도 자주 해야 되기 때문에 기획도 뭐 할 때도 있고, 아무튼 다중 모니터를 쓸 일이 많은데 맥북 프로를 상시 갖고 다니면서 편집할 때는 보조 모니터에 영상 프리뷰를 열어두기도 하고, 기획할 때는 뭐 레퍼런스 영상 보는 용도로도 쓰고, 또 그냥 다 같이 촬영된 영상 리뷰할 때도 이걸로 보면 편하더라고. 이번에 진짜 작정하고 딱 원하는 사양 그대로인 제품을 골랐다는 거 아닙니까? 해상도요, 놀라지 마세요. 포케이 OLED 패널을 사용하고 있고, 사이즈 십오 점 육 인치. 그냥 저한테 휴대용 모니터를 만들라고 하면 넣고 싶은 거 여기 다 넣습니다. 맥북 프로의 경우 썬더볼트 케이블 하나로 전원과 영상 신호 동시에 보내줄 수 있고요. 그냥 케이블 하나면 다 해결된다는 말입니다. 갤럭시 경우는요, 당연히 덱스 모드 되지. 윈도우 피씨도 연결할 수 있지. 아니, 어떻게 된 게 이제는 맥북 프로 디스플레이가 아니라 이 디스플레이를 메인으로 써야 되나 싶을 정도일걸? 자, 키보드랑 터치패드는 맥북 프로에서 쓰는데 메인 화면에 이걸 보는 거죠.
화질 진짜 좋고요. 특히 오엘이디 특유의 블랙 표현이 좋아서 영상 보는 맛도 있고요. 작업하는 맛도 너무 좋아요. 스펙보다 더 중요한 것, 최종 할인가 이백삼십 달러 도둥. 십오 점 육 인치 오엘이디 포케이 모니터를 이백삼십 불에 산다니까. 휴대용 모니터는 모두에게 필요하다고 보기는 사실 어렵잖아요. 저처럼 뭐 작업용이나 아니면 엔터테인먼트용으로 필요했던 분들은 지금 딱 사기 좋은 시기인데, 근데 너도 사 그냥. 다음으로 이거, 저처럼 충전기에 집착하는 사람들은 절대 거부 못하는 제품 하나 가져왔습니다. 요새요, 기기를 보면 이제 전원 어댑터에 직접 연결해서 충전하는 물건들을 줄이고 점점 피디 충전으로 통일되고 있습니다. 알죠? 이 듬직하고 크고 반듯하게 생긴 충전기가 총 이백육십 와트를 동시에 출력할 수 있는 어마무시한 물건입니다. 그냥 책상 위에 이거 하나 있잖아요. 멀티탭 하나 줄일 수 있을 정도야. 앞에 보면요, 타입 C 포트가 세 개 있습니다. 하나는요, 놀라지 마세요, 최대 백사십 와트급. 그리고 나머지 두 개는 백 와트급이야. 그리고 옛날에는 아, 메인 와트가 뭐였지? 여기다 꽂아야 됐나? 여기 이랬는데 아, 필요 없어. 최대가 백삼십이고 나머지가 백이라니까 그냥 아무데나 연결해. 두 개 연결해. 그럼 두 개, 아니 두 개 사는 거야. 그리고 타입 A가 두 개 있습니다. 요즘 타입 A 없는 게 많아서 사실 예전 거 꽂으려면 좀 힘든 사람도 있어. 이거 왜 써야 되냐? 아, 이거는 내가 얘기 안 해주려고 그랬는데, 전자담배 꽂는 사람들 고출력으로는 충전 안 돼. 요즘 거 사면 되는데 좀 전 것만 해도 고출력으로 충전 안 되더라고. 더 좋은 게 연결하자마자 디스플레이에 현재 충전되고 있는 볼트와 암페어가 바로바로 업데이트돼. 최대 충전 스피드와 실제 충전 속도는 다릅니다. 배터리 잔량에 따라서도 다르고, 이거 보면서 지금 어떤 속도로 충전되고 어떻게 변하는구나 파악할 수 있어서 이게 좋더라고. 물론 여기 위에 버튼을 이용해서 디스플레이를 끌 수도 있습니다. 끝이 아니에요. 뭔가 느껴지지 않아? 여기 번개 표시 있는 거? 이 상단은 무선 충전 패드입니다. 핸드폰 올려놔. 에어팟 프로 올려놔. 어? 그러면 워치는 어디다 올려놔? 여기다 올려놔. 자, 가격 가야죠. 이번 블프 가격. 신동댕동 할인 코드 입력하면 최종 삼십오 점 사오 불 되겠습니다. 다른 칠 일 내에 도착은 물론이고 무료 배송! 이거 그냥 어댑터 하나 가격이 안 되는데 그거 모든 게 다 되니까 그냥 이거 지금 해결할 수 있어. 이거 사세요. 오케이, 나 여기까지만 할 거야. 더 이상 얘기 안 할 거야. 알겠지? 말 안 해. 자, 이제 마지막 요겁니다. 바로 전화기가 아니고요, 보조 배터리 되겠습니다. 지난번에 제가 납작한 보조 배터리 소개했잖아요. 이게 범용적인 목적으로 이것저것 다 사용해도 좋았었죠. 그런데 이건 진짜 극한의 성능을 내는 보조 배터리 되겠습니다. 일단 용량이요, 이만 사천 밀리암페어. 벽돌 같기도 하고. 충전 중에는 각 포트별 충전 전력이 함께 나오고요. 이렇게 계속 사용할 경우 얼마 만에 배터리가 소진되는지 남은 시간도 알려줘. 이게 이제부터 왜 진짜 괴물인지 알려줄게요. 이 충전기의 최대 출력 전력이 백사십 와트입니다. 제가 맥북 프로 십육 인치용으로 사실 사용하고 있습니다. 맥북 프로가요, 백사십 와트 충전을 지원해요. 그 전원 어댑터만 십만 구천 원이야. 그럼 얘를 사지. 아니 그런데 외출할 때 이거 하나 들고 나가면 아주 잠깐 이동 중에 여기에 연결해 두더라면 밖에서 맥북 프로 전원 걱정할 필요 없이 하루 종일 쓰고도 남는다는 거지. 그리고 더 좋은 게요, 제가 바로 앞에 소개한 충전기 요거 있잖아요. 요게 백사십이 된다고 했잖아요. 이 배터리가 자기 충전할 때도 백사십 와트를 지원해. 그래서 충전기도 여기에 하루 꽂아놓으면 그러면 충전 얘가 백사십 와트니까 쭉쭉 돼. 너무 빨라. 진짜 얘도 쓰고 얘도 써야 돼. 뭐지? 삼, 사 번 구입. 요거는 같이 사야 됩니다. 네. 자, 중요한 가격 갈게요. 신동댕동 할인코드 적용했습니다. 칠십이 점 삼이 불! 빠밤! 요것도 무료 배송. 여러분이 안 써봐서 그래. 찾아보세요. 진짜 말도 안 되는 가격입니다. 제 생각에는 이 보조 배터리는 우리 촬영 감독이나 뭐 피디들이 보고 갖고 싶다고 할 정도입니다. 네, 그런 느낌이 나요. 자, 제가 오늘 소개한 제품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신동댕동 할인 코드는 더보기란에 잘 정리해서 올려둘게요. 대소문자 구분해서 잘 넣어야 돼요. 그리고 또 오늘 제가 말한 최저가에서 결제 할인도 들어갑니다. 구매 페이지에서 해당하는 결제 할인도 확인하시고 적용하면 제가 말한 최저가보다 더 싸게 살 수 있으니까요. 꼭 확인하시고 샀으면 좋겠고, 지난번 광군제와 동일하게 이벤트 코드 영상 올라가고 나서부터 바로 적용 가능합니다. 이게 쿠폰이 소진되면 추가 할인 적용이 안 되니까요. 필요한 분들 빠르게 구입하시고, 지난번에도 말했는데 만약 오늘 쿠폰이 안 된다? 그럼 어떻게 해야 돼? 하루 뒤에 다시 한번 해보는 거지. 그래도 안 된다? 아, 그럼 비싸게 사야 돼. 미안해. 자, 저는 광군제나 블프가 아니더라도 워낙 알리에서 쇼핑을 즐겨 하니까요. 아, 나는 이게 소개하는 게 재밌네. 알리한테 꼭 이럴 때만 하지 말고 그냥 상시로 좀 많이 좀 달라. 그러니까 나한테 할인 주잖아? 그럼 내가 해볼게. 알리 나랑 계약해. 자, 그럼 구독자분들 저렴하게 쇼핑하시고요. 제가 또 재밌는 제품 발굴해 오겠습니다. 지금까지 신동댕동 신동이었습니다. 안녕.
With you, the sun is shining twenty-four seven. 'Cause when we're together, it feels like we're in heaven.